안녕하세요. 박석재 천문역사TV 박석재입니다. 오늘은 해와 달과 별을 말하다 카테고리 11번째 시간입니다. 네, 오늘은 고구려, 백제, 신라 시대 천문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제일 유명한 건 신라 첨성대지요. 예. 지금 첨성대가 뭐냐, 제단이냐, 여러 말이 있는데, 이름이 첨성대입니다. 볼첨 별성입니다. 별을 보는 곳. 더 의심의 여지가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연구를 하다 보면 신라시대 별똥이 떨어진 곳, 그런 걸 관측한 걸 쭉 모아보면 대부분의 기록이 그 첨성대 주위에 있다는 결과도 있었습니다. 예. 이 첨성대는 아마 거의 그 밤새도록 그 별을 보는 천문학자들이 교대로 근무한 곳이 아닌가, 그런 추리를 가능하게 해줍니다. 예, 첨성대는 아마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천문대일 것입니다. 제가 한국천문연구원 원장 시절에 그걸 좀 제가 규명하고 싶었어요. 봐라, 첨성대가 세계 최고의 천문대다, 가장 오래된 천문대다, 그걸 하고 싶었는데, 당시에 스톤헨지 같은 것이 천문대다 하는 이런 설들이 많았어요. 몇 개 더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제가 정책사업으로 강하게 치고 들어가지를 못했습니다. 근데 최근에 보니까 스톤헨지는 천문관측하고는 아무 상관도 없는 것 같고요. 여러 가지 새로운 그 사실들이 밝혀졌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첨성대가 역시 세계 최고 아닌가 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신라 시대에는 확실하게 해시계가 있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강암으로 만들어진 해시계 파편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부분은 다 없어졌지만 눈금도 있고, 그러니까 틀림없이 해시계 정도는 이미 썼다. 예, 그렇게 우리가 확신할 수가 있습니다. 첨성대는 이렇게 보시면 창문 같은 것이 있죠. 그 위로 12단이 쌓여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네모난 그 우물정자 모양의 상층 부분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창문에서 밑에 쪽으로 또 12단이 내려가게 되면 이제 기저석이라고 하죠. 그 기초가 만든 그 돌 이런 것하고 만나게 됩니다. 그 첨성대 돌이 몇 개냐? 이것저것 다 포함하면 사실 거의 400개 근방까지 갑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부분만 보면은 어떻게 세든 간에 365개 그 주인 개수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창틀 넣고 빼고 하든 간에 하여튼 대충 병학 360 몇 개가 나옵니다. 그건 우연히 쌓다 보니까 360 몇 개가 된 것이 아닙니다. 12단인 것은 1년이 12달이기 때문이고, 돌이 360 몇 개인 거는 1년의 길이에 맞춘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 정도 오차면은 아니 쌓다 보니까 그렇게 됐지 할 수는 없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그 첨성대는 그 자체가 우주의 상징이라고 해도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고구려는 천손사상이 가장 강했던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고구려의 그 임금이 돌아가시면 그 무덤안을 아예 우주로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천손의 지도자 묘소는 이 정도는 돼야 된다 이거죠. 그럼 그 안에 무엇이 들어갈까요? 해, 달, 별이 들어가야죠. 예, 그래서 삼족오 모양을 한 해, 그 다음에 토끼나 두꺼비가 그려져 있는 달이 반드시 들어갔습니다. 근데 이 덕흥리 고분벽화를 보면 놀랍습니다. 여러분, 여기 이 남자가 이 소를 끌고 가죠. 바로 견우입니다. 견우. 견우니까 뒤에 직녀가 있어야죠. 이 직녀입니다. 견우와 직녀 사이에 뭐가 있죠? 은하수가 있죠. 여기 이렇게 꾸불꾸불한 거, 이것이 은하수입니다. 정확하게 은하수를 가운데 두고 견우와 직녀가 나란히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평창올림픽 때 나왔던 머리는 사람이고 몸은 짐승인 존재도 여기 있습니다. 이쪽이 남쪽 하늘이 되겠습니다. 어떻게 하느냐? 여기 기린 같은 거 옆에 여기 별들이 있죠? 여기 보시면 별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있어요. 요거 일곱 개 아니냐 할지 모르는데 요거는 지금 요 사진에서는 잘 안 나왔는데 요 구름입니다. 왜 6개냐? 남쪽에는 남두육성이 있어요. 그 북두칠성하고 똑같이 생긴 남두육성이 있습니다. 이쪽이 남쪽 하늘이기 때문에 남두육성이 나오는 것입니다. 고구려 고분벽화는 해, 달, 별을 이렇게 정교하게 기술하고 있습니다. 다른 고분벽화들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삼족오와 두꺼비가 등장한다. 여러분, 이게 저 고구려 유물에 나오는 삼족오입니다. 금으로 만든 겁니다. 요거 디자인을 그대로 살려서 우리가 만든 동판이 이것입니다. 디자인은 완전히 똑같습니다. 이 곡선 한번 보세요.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현대 최고의 디자이너도 아마 다리가 셋 달린 까마귀를 이렇게 이쁘게 디자인하기가 쉽지 않을 것입니다. 이런 걸 볼 때마다 이걸 좀 잘 정리해서 국회나 정부의 그 상징 문양으로 쓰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가끔 해봅니다. 다른 나라, 예를 들면 독일 같은 나라도 독일의 그 연방정부 그 상징물이 새입니다. 그 독수리예요. 뭐 히틀러도 독수리를 썼고요. 우리도 이 삼족오를 아주 강하게 잘 디자인해서 정부나 국회 문양으로 쓰면 아, 단군조선 고구려를 잇는 나라 대한민국이구나, 그런 인상을 줄 거 아닙니까? 참 이 디자인 자체가 아깝습니다. 이게 세계적인 상표로서도 전 상관이 없다고 봅니다.
예, 삼족오를 브랜드로 쓰는 기업이 어서 빨리 나오길 바랍니다. 백제도 많은 천문 기록이 있고요. 신라 고구려 못지않게 천문학이 발달했습니다. 분명한 거는 백제 관륵이라는 분이 일본의 천문학을 전수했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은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일본 사람들도 백제라는 나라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천문학자들도. 백제 관륵이 일본에 건너가서 학생과 승려들 몇 명을 모아놓고, 야, 너희도 천문학 좀 하자. 어떻게 사람이 하늘을 공부 안 하느냐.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천문학을 전수해 주었습니다. 우리 고구려, 백제, 신라는 천문학이 발전된 상당히 훌륭한 나라였습니다. 여러분, 천문학이 발전했단 말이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항해술이 발전했다는 얘기입니다. 야간 항해를 어떻게 합니까? 밤에 별밖에 안 보이는데 대륙과 대륙을 항해합니까? 천문학 도움 없이는 항해할 수가 없어요. 아마 황해를 건너가는 것조차도, 그러니까 우리가 꾸준히 서쪽으로 가거나 꾸준히 동쪽으로 가야 황해를 건너가는데, 거기서 황해를 남쪽으로 한번 가보세요. 그럼 못 건너가는 거죠. 고구려, 백제, 신라는 현재 우리가 아는 것보다 훨씬 더 훌륭한 항해술을 가지고 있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리고 훌륭한 배를 건조할 수 있었다고 믿습니다. 그러니까 장보고가 나오는 것이죠. 장보고가 어디까지 항해했는지 모른다는 거 아닙니까? 천문학의 역사를 잃어버린 것만큼 우리 그 해상 왕국들의 그 역사도 잃어버렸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계속 발견되는 그 천문학 그 유물들, 그런 것들을 한번 항해술하고 계속 견주어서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정말 대륙에 백제가 있었고 황해가 우리 내해였을지도 모릅니다. 신라도 생각보다 큰 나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나 팁으로 말씀드리면, 제가 박씨잖아요. 저는 우리 시조 박혁거세가 알에서 나온 줄 알았어요, 저도. 근데 환단고기를 공부하다 보니까 북부여란 나라 다섯 번째 고두막한이라는 통치자의 딸 파소공주가 바로 박혁거세의 어머니구나 깨닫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북부여란 나라는 거의 단군조선 영토에 있었는데, 그럼 파소공주가 어떻게 신라까지 왔을까? 경주까지 내려왔을까? 임신한 몸으로. 신라가 더 북쪽에 있었을 가능성이 전 높다고 봅니다. 예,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역사는 고려 중반 이전은 어떻게 보면 정확히 아는 것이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그래서 하여튼 저도 계속 그러한 유물 유적을 연구를 해서 잃어버린 우리 역사를 발굴하는데, 찾아내는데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이러한 삼국시대 천문학이 이제 개성에서는 확실한 국가천문대가 있었다는 사실로 연결됩니다. 이것이 바로 이제 개성의 서운관의 유적입니다. 바로 개성에 있습니다. 통일이 되면 휴전선에서 20분 안에 갈 수 있는 곳입니다. 거기에 우리 개성의 서운관 유적이 있습니다. 이 서운관이라는 이름이 조선시대까지 계속 전해지다가 조선시대 중간에 관상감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 관상감이 계속 내려오다가 해방 후에 우리나라의 중앙관상대로 남습니다. 중앙관상대가 나중에 기상청으로 변하고 거기서 천문 관련된 쪽이 국립천문대로 나뉘게 됩니다. 그리고 공무원 조직이었던 국립천문대가 정부 출연기관 한국천문연구원으로 바뀐 것이 오늘날 우리 대한민국의 천문대 모습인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서 이야기를 멈추겠습니다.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